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의 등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일의 값을 구하세요. 이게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들이 등장을 하죠. 그런데 이 안에가 전부 t에 대한 식이었으면 우리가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지만 지금 x와 t가 동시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t에 대한 적분이기 때문에 x는 상수 취급해버리면 되겠지만 지금은 f의 안쪽에 x 마이너스 t의 형태로 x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생각해 주기가 복잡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에는 치환적분을 통해서 얘의 형태를 바꿔주면 됩니다. 즉, 봐. x 마이너스 t를 k라고 치환을 해버리면요. 마이너스 dt가 equal dk가 돼버리겠죠? 네, x는 상수고 t에 대해서 미분하고 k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봐. integral t가 영일 때는 k는 x가 되고요. t가 x일 때 k는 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t는 보시면 x 마이너스 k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은 f의 k가 되면서 여기는 마이너스 dk가 되는데 dk는 그냥 써주시고 마이너스는 영과 x의 자리를 바꿔주는데 우리가 써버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지? 그러면 요렇게 f의 k꼴로 정리가 됐고요. 이거는 봐, 어차피 정적분이기 때문에 k를 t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자, 따라서 이놈은 똑같이 그냥 영부터 x까지 x 마이너스 t의 에프티디티다. 요렇게 바꿔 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놈은 다시 하나씩 빼주시면요. 영부터 x까지 봐. x 곱하기 에프티잖아. 근데 x는 상수니까 밖으로 빼면 되고 이렇게 우리가 바꿔 쓸 수가 있고요. 마이너스 영부터 x까지 그냥 tft 이렇게 우리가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양변을 미분을 하는 겁니다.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요. 잘 봐. 요 놈은 그냥 t만 x로 바꿔주면 되니까 f의 x가 되는 거고요. 얘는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리고 요 놈 미분하면 봐. 플러스 x를 미분하면 일이니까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그대로 남고요. 플러스 x의 요 뒤에 거 미분하면 그냥 에프엑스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요 놈 미분하면 x의 에프엑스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봐. 결국은 요 놈과 요 놈은 없어지고요. 남는 건 뭐냐 하면 음, 뭐가 남습니까? 이렇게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의 디티라는 놈이 결국은 f의 x 플러스, 아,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뀝니다. 자, 다시 한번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그러면 f의 x가 되겠죠?
F의 x는 얘는 뭐가 되는 거야? F의 prime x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거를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의 fx 플러스 f의 prime x가 음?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쓴 이유가 뭐냐 하면요. 이거 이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잘 봐. 우리가 그 e의 x의 fx라는 놈을 미분하게 되면 어떤 식이 되냐 하면 e의 x의 fx, 그죠? 곱의 미분이죠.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바로 아, e의 x f의 prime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을 e의 x로 묶어줘 버리면 f의 x 플러스 f의 prime x 요런 꼴이 등장을 해요. 그죠? 그래서 요런 꼴이 등장을 하면 아, 혹시 요 놈을 미분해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은 여기 마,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거든? 그러면 우리가 봐라. 합성함수의 미분을 생각한다면 이 마이너스가 왜 나왔을까 생각해봐. 그러면 이걸 해보면 되는 거지. e의 마이너스 x fx. 요 놈을 한번 미분해보자라는 겁니다. 요 놈을 미분해버리면 뭐가 되냐면 봐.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가 되죠. 앞에 거 미분하면. 그 다음에 fx가 되는 거고 플러스 앞에 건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e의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fx의 플러스 f의 prime x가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네. 따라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게 보세요. 음? 예를 들면 이 f와 f'이 더해진 꼴이 나왔거나 혹은 마이너스 f에다 f' 꼴이 더해진 꼴이 나왔거나 요런 게 나오면 요놈 기억하시거나 혹은 요놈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 갔어? 요놈. 그죠? 요놈 기억하시면 우리가 이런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죠? 이제 예, 만나게 될 거예요. 언젠가는. <laughs> 자, 그럼 보자. 결국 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린 뭔 짓을 하냐면 양변에 e의 마이너스 x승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봐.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승 f의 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승 f의 prime x 그 다음 equal 육 곱하기 e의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꿔버릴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뻔하죠? 요 놈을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거니까 양변을 적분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양변을 적분해버리면 이거 전체는 적분하면 얘 되는 거니까 e의 마이너스 x의 f의 x가 되는 거고요. 이놈은 여섯 배 integral e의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럼 봐.
이놈은 지수함수와 다항함수니까 우리가 배워 지삼다로 뭐 로다삼지로 외우고 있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이거 부분적분이죠. 그죠? 예, 지삼다로니까 우린 지수함수부터 적분 들어갑니다. 그럼 육에, 그죠? 이렇게 크게 벌려면 얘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인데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네요. integral 이의 마이너스 x에 요거 미분하면 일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이거 이제 지울게요. 이거 필요 없으니까. 됐지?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그냥 또 뭐야, 적분을 그냥 할 수 있잖아요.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 여섯 배 이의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두고 요거 적분해봤자 마이너스 육의 이의 마이너스 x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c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아, 최종은 아니고 중간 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요놈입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f의 영은 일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예, 여기다가 영을 대입해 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요놈은 일 곱하기 f의 영은, 자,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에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육 되네요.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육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 근데 f의 영이 얼마라고 그랬죠 아까? 예, f의 영은 일이라고 그랬죠. 네. 그러면 요놈이 이꼴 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하고 얘가 없어지면서 결국은 c가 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뒤에 있는 c를 뭐로 바꿔주면 돼요? 일로 바꿔주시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뭔 짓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에프엑스의 에프의 일 값 구하는 게 문제였죠. 그럼 그냥 일 대입하면 되지 뭐. 그죠? 그럼 일 대입하면 얘는 이분의 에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일 대입하면 얘는 영 될 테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 때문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육이 되는 거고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따라서 에프의 일이라는 놈은 이를 곱해주면 이 마이너스 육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네요. 됐죠?